얼마 전 한 TV 프로그램에서 수박 주스를 만들 때 소금을 넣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Wait You can't wait on their affirmation.
수박에 소금이라니까 생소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You can't wait on their approval. You can't wait on their support.
일본에선 수박을 먹을 때 소금을 찍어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Sometimes you just got to run and look behind you and say, everybody who wants to run, run, but I can't stop running because you're not running with me.
왜냐하면 소금을 찍어 먹으면 더 달기 때문입니다.
Listen, listen to me, hear me.
얼핏 듣기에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여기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You can't stop chasing your dream just because somebody in your life won't chase it with you.
짠맛은 단맛에 비해서 뇌에 전달되는 속도가 빠릅니다.
You can't stop believing in yourself just because somebody in your life won't believe in you.
수박에 소금을 뿌려 먹으면 짠맛이 먼저 느껴지고 그 다음에 단맛이 느껴집니다.
You can't stop chasing the dreams of your life just because when you know when you do it, you're going to have to do it all by yourself.
이때 맛의 대비 효과가 일어납니다. 한 맛에 다른 맛이 섞이면 조금 넣은 맛은 잘 느껴지지 않고 본래의 맛만 더 부각되는 효과입니다. 그래서 수박에 소금을 뿌려 먹으면 더 달게 느껴집니다. 또한 소금은 신맛과 쓴맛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서 수박의 신맛이 덜 느껴지니까 반대로 단맛은 더 부각됩니다. 이러한 맛의 대비 효과는 우리나라에선 팥죽에 소금을 뿌려 먹는 것에서 찾아볼 수 있고요. 이탈리아나 스페인에선 달콤한 멜론과 짠맛이 나는 햄을 함께 먹는 것도 비슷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금이 뿌려진 초콜릿이나 소금 캐러멜, 소금 사탕, 소금 아이스크림 등 소금을 단맛 나는 음식에 뿌려 먹는 것을 일본에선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수박에 소금을 찍을 땐 당연한 얘기지만 아주 살짝만 찍어 먹어야 됩니다. 단맛의 0.5% 이상의 소금을 가하게 되면 아무리 수박이라도 짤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전보단 소금을 찍어 먹는 경우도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옛날 수박들은 당도가 약해서 싱거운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 수박들은 당도가 높아서 굳이 소금이 필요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면 몸에서 손실되는 염분을 보충해줘야 되니까 건강을 생각해서 습관적으로 소금을 찍어 먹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과 같은 생활의 지혜처럼 말이죠. 오늘 저녁 집에 수박이 있으면 소금을 아주 살짝 찍어서 먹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